선풍기 소리가 크네. 오, 좋아. 그럼요, V앱 오랜만입니다. 안녕. 일단 조금만 더 들어오시면 제가 V앱 시작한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후! 창선이와 함께하는 두 번째 시간이에요, 여러분. <laughs> 어떻게 잘 지내셨나요? 잘 지냈니, 얘들아? 아, 잘 지내셨군요. 왜 저 혼자 있냐라고 궁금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 제가 연습 중에 여러분을 보고 싶어서 그 회사분한테 부탁해가지고 V앱 해도 되냐고 해서 V앱 했어요. 다른 멤버들 없다고, 네, 너무 실망하시는 거 아니죠? 근데 왜 키키키키키 웃으시지? 내가 웃기게 생겼나? <laughs> 저희가 유럽 투어 팬미팅을 무사히 잘 마치고 들어왔는데, 여러분도 혹시 많이 기다리셨나요? 뭐 다 영어라 못 읽겠어?
아, 이게 한 박자 느리구나. 내가 질문한 게 한참 있다 올라오네. 아, 저녁 식사 하셨냐고요? 저는 아직 밥 안 먹었어요. 아직 밥 먹기 전이에요. 아, 많이 기다리셨구나. 안녕. 그래, 너 안녕. 그래, 너도 안녕. 너도 안녕. 이따 뭐 하냐고? 이따 일단 밥을 먹어야겠죠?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오늘 제가 뭘 먹을지 메뉴 하나만 추천해주세요. 그럼 또 추천하려면 20초 기다려야겠지? 20초 뒤에 또 적어주시겠지? 그래. 20초만 기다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치킨, 국밥, 족발, 오므라이스, 치킨 거기, 누가 윙크 해달라고 하셨는데, 짧게, 짧고 굵게. 밥, 김치찌개, 김밥이, <laughs> 떡튀순. 아, 제가, 여러분 혹시 제가 사실, 아, 육회, 육회. 아, 그래, 오늘 육회로 정했다. 제가 요즘 원래 항상 육회를 좋아한다, 좋아한다 했는데, 전 사실 맛있는 육회 아니면 잘 안 먹거든요. 그래서 육회를 많이 못 먹어요. 아, 육회 오랜만에 육회 먹겠습니다. 육회 접수! 여러분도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에요, 육회. 제가 육회 말고 사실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제가 이제 브라질 때부터 포함을 해가지고 해외를 갔다 올 때마다 항상 해외 갔다 와서 먹는 음식인데, 저는 낙지볶음을 항상 먹거든요. 해외 갔다 와서. 해외 가면은 약간 매콤하고 뭔가 좀 자극적인 음식이 많이 없어서 그냥 해외를 갔다 오면 낙지볶음이 그렇게 땡기더라고요. 혹시 여러분은 좋아하는 음식 있나요? 딱 여기서 센스 있게 육회 이렇게 딱 하면 딱 센스 있는 건데. <laughs> 오호. 아, 그러네. 아, 방금 어떤 분이 안경이 굉장히 귀엽다고 해주셨거든요. 아, 여러분은 제가 안경 낀 모습 많이 못 봤겠네요. 그죠? 아, 제가 사실 이 안경도 팬사인회에서 어떤 분이 선물로 주셔가지고 그때 잠깐 안경을 딱 꼈는데 그때부터 약간 생각보다 안경이 괜찮구나 해가지고 그때부터 쓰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안경 낀 저를 만들어주신 겁니다.
사실 제가 누구세요? 라고 방금 그러셨는데, 네, 저는 네, 24K라는 그룹의 창선이라는 멤버입니다. 네, 저는 댄스와 퍼포먼스를 맡고 있고요. <laughs> 지금 연습실에서 연습하고 있었어요. 사실 제가 브이앱을 킨 이유는 여러분들에게 조금의 힌트를 드리고자 브이앱을 켰어요. 어떤 힌트냐면, 여러분 계속 기다리고 계시면 좋은 일이 일어날 거예요, 오늘. <laughs> 이거 말해도 되나? 몰라, 뭐 말했는데 뭐 어떡해. 아, 컴백 하나봐라고 하셨는데 오늘 당장 컴백은 힘들겠죠? <laughs> 오늘 당장 컴백은 힘들고 아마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좋은 일 그런 거 있잖아요. 제가 뭐 육회 사진을 찍어서 올릴 수도 있고 그런 거 있어요. 제가 육회를 아주 맛있게 먹는 모습을 딱 찍을 수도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질문하시는 걸 좀 읽어드려야겠다. <laughs> 오빠가 브이앱 해준 게 제일 좋은 일. 하, 역시. 잘 지내요? 아, 네, 매우 잘 지내고 있습니다. 옷 뭐 입었어요? 라고 하셨는데 지금 옷을 한번 들어주시겠어요? 옷을 이렇게 입었어요. 따란. 오빠 왜 이렇게 잘생겼나요? 안 잘생긴 거 알아요. 거짓말하긴. 질문이 안 올라오네? 궁금한 거 없나? 아, 뭘 먹고 그렇게 귀엽나요? 이것저것 다 드시면 됩니다. 편식하지 말고요. 아, <laughs> 안경을 없는 거냐고요? 네, 사실 안경 없어요. 에? 에? 오.
아, 맞아. 제가 공항을 갔는데 어디였죠? 아마 이제 독일로 넘어가는 공항인데, 이번에 독일로 넘어가는 공항인데 이제 그 물품 이제 입국할 때 이제 검사를 하잖아요. 검사를 하는데 제가 이제 모자를 딱 벗고 딱 하고 이제 딱 앞에 서서 통과를 하고 딱 가는데 갑자기 검사하시는 분이 와가지고 안경을 달라고 하는 거예요. 안경을. 그래서 안경을 딱 줬죠. 근데 안경을 딱 봤더니 어? 알이 없는 걸 보고 갑자기 저한테 왜 알이 없냐, Hey you 이러면서 갑자기 이렇게 알이 없다고 이렇게 알이 없냐고 딱 그러시길래 제가 순간 너무 당황해서 It's my style이라고 말하면 되는 거를 계속 어버버버버버 거리다가 그분께서 Oh, you style? 이러시길래 제가 Yes, it's my style 이러고 다시 안경을 받아 끼고 그분들과 되게 호호하 웃으면서 입국을 했죠. 저 무슨 큰일 나는 줄 알았어요. 그쵸, 패션이죠. 어떻게 보다 이렇게 패션이 됐네. <laughs> 요즘 듣는 노래가 뭐예요? 요즘 듣는 노래요? 저는 요즘 그 CN블루의 정용화 씨죠? 네, CN블루 정용화 선배님의 그 여자 여자해를 굉장히 즐겨 듣고 있습니다. 또 없나? 여러분, 오랜만에 제가 방송 켰잖아요. 막 물어보셔도 돼요. 안녕. 아, 시력이 좋냐고? 아, 시력이 나쁜 편은 아닌데 사실 좋은 편도 아니에요. 저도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랜만에 보니까 뭐 보이진 않지만 글로써 많이 남겨주세요. 잘 지냈죠? 잠깐만. 뭔가 잠깐만. 다 댓글. 아, 빨간 모자 감사합니다. 댓글에 뭐가 중요한 얘기가 있었는데? 슈니첼. 슈니첼. 아, 슈니첼 먹을래. 너무 좋죠. 취미를 물어보신가요? 취미라고 쓰셨는데 지금 취미가 뭐냐고. 저는 요즘 혼자 영화 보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네. 휴가 중이 아니라요, 여러분. 각자 개인의 연습을 하고 있죠.
한국 와서 뭐 했냐고요? 한국 와서 낙지볶음 먹고 집에서 하루 쉬고 밤에 혼자 영화 보러 가고 그러고 이제 연습하러 오고 그랬죠. 영어 좀 해봐요. 아, 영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Hello, my name is 창선. Nice to meet you. How are you today? Oh, fine, okay. Me too. <laughs> 너무 나 혼자 질문하고 나 혼자 대답했나? 아, 영화 최근에 저 그거 봤어요. 청년경찰. 청년경찰 봤는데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혼자 엄청 웃으면서 봤어요. 제일 싫어하는 음식. 제일 싫어하는 음식? 아, 제일 싫어하는 음식? 사실 제일 싫어하는 음식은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저는 다 잘 먹거든요. 아, 맞아. 제가 여기서 이 자리였죠. 똑같이 이 자리에서 저번에 몇 월이었죠? 2월 달에 아마 제가 기수 형이랑 그 바디 프로필을 찍기로 했는데 그 5월 달에 그 여러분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 그때 따로 제가 말씀 못 드렸네. 맞아. 그때 같이 기수 형이랑 운동하고 있었는데 그 기수 형이었을 거예요. 처음엔 기수 형이 이제 성대 쪽에 조금 이제 그때 성대결절이었나요? 그런 거, 그 뭐가 와가지고 그때 한동안 형이 좀 쉬었어요, 많이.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그 뒤로 계속 몸이 안 좋아가지고 운동을 많이 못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아, 깜빡하고 있었네요. 사실 꾸준히 운동 중이긴 합니다, 여러분. 언젠간 바디 프로필 찍는 그날까지. 죄송해요, 여러분. What's your favorite food? 그 외국분들께서도 뭐냐 제일 좋아하는 음식 뭐냐고 자꾸 물어보시는데 외국분들은 육회를 모르시던데? 제가 뭐 Do you know 육회 하니까 그냥 막 이러시던데. 두루두두두루두루. 아, 바디 프로필 운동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타코야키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구나. 저도 타코야키 좋아하는데. 오늘도 게임이야 라고 하셨네요. 그쵸. 요즘 저희가 게임을 자주 이벤트를 하고 있죠.
<laughs> 나는 내가 귀여운지 모르겠는데. 귀여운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나. 오버워치 좀 하자. 아, 제가 사실 2주 동안 오버워치를 못했잖아요. 2주 동안 오버워치 못했는데 사실 좀 오버워치 약간 흥미가 살짝 떨어지고 있어요. 큰일 났어요. <laughs> 어떤 분이 <laughs> 외국인이 UK is 하면서 설명해 주셨어. 근데 내가 너무 빨라서 못 읽었다. 윙크 주세요. 오케이, 윙크, 오케이. 이렇게 쿨하게 멋있게 짧고 굵게 탁. <laughs> 민망해라. 아, 옆에 누구 있냐고요? 아, 옆에 저희 이 핸드폰 주인이 계세요. 회사분이 계세요. 하트 주세요. 여러분, 하트는 여러분이 누르셔야 돼요. 여기 하트. 여러분, 제가 여긴가요? 여긴가요? 제가 하트를 여러분이 하트를 주셔야죠, 저한테. 드라마 뭐 보냐고요? 드라마를 사실 제가 잘 안 보긴 하는데, 네, 사실 드라마를 잘 안 봐요. <laughs> 여러분 혹시 드라마 추천해 주시고 싶으신 거 있으면 추천해 주세요. 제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여러분 손하트는 제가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여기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다다다다 스페셜 하트 해주세요. 스페셜 하트 제가 지금 손이 한 손밖에 못 써서. 그럼 여러분이 제가 이렇게 할 테니까 여러분이 하나 만들어주세요. 옆에다가 같이. 띵, 오케이, 됐어. 당신은 우리가 그리워. 외국분이신 것 같은데 어느 나라 분이신지 모르겠지만 저는 모든 투포에버 분들을 항상 매일매일 그리워하면서 언제 만날까 항상 기다리고 있죠. Do you read message? 어떤 메시지 말하시는 거지? 편지 같은 거 말씀하시는 건가? 편지는 다 읽죠. 그래서 제가 가끔씩 외국 분들한테 편지 받잖아요. 그러면은 모르는 단어가 좀 많아서 좀 읽는데 어려워요. 그래도 외국 분들이 나름 짧게 짧게 써주시더라고요. <laughs> 좋아. 아, 영어 읽고 싶은데 영어가 너무 빨리빨리 올라가서 못 읽겠네.
내일 시험 있으시다고. 파이팅. 외국에서 누구랑 같이 잤냐고 하신 건가? 저는 기수 형이랑 같이 방을 썼습니다, 이번에. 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 아, 잡으면 올라간다고? 멈춘다고? 아, 그러네. 오, 하나 배웠어. 좋아. You so beautiful. 좋아. 투포유로 삼행시 해달라는데요? 투포유라. 투포유 제가 준비해서 나중에 해드릴게요. <laughs> 아, 수능 응원해달라고. 수능이 얼마 안 남았죠? 그쵸, 얼마 안 남았네요. 아, 수능 화이팅 하십시오. 대한민국 학생이라면 수능 화이팅. 두두. 다른 멤버들은 어딨어? 다른 멤버를 왜 찾아? 내가 지금 이러고 있는데. <laughs> 모자 한 번만. 야, 여기서 모자 벗으면 안 돼. 머리가 산발이어가지고. 좋아. 방금 영어 질문 있었어. 아, how are you feel today? 오늘 어땠냐고? 오늘 저는 항상 기분 좋습니다. Today is good. Excellent. 응? 창선 씨 팬카페 아니요는 무슨 말이죠? 아, 아니요? 무슨 말이지? 두두두 유, 좋은 의견이 들어왔네요. 그럼 제가 나중에 기회 되면 육회 먹방을 한번 여러분 소원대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어씨, 너무 어씨, 너무 어려운 단어들이 많다. 아, 대답해드리고 싶은데. Cat and dog. 저는 강아지도 좋아하고 고양이도 좋아하는데 better cat? 아마 고양이를 더 좋아하지 않나. 왜냐면 저희 집에서 기르고 있거든요, 고양이를. 자주는 못 보지만. I like cat. 안녕. <laughs> 자, 그럼 제가 질문 한 두 개만 더 받고 아쉽지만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아, 고양이 이름이 뭐예요? My cat name is 가가. 저희 집 고양이 이름은 가가예요, 가가. 가, 가. 그쵸. 마지막 질문. 방금 재밌는 걸 본 것 같은데. 이상형은, 제 이상형은 아직도 모르시나요? 제가 항상 말하는 게 있어요. 제 이상형은 많이 웃으시면 돼요. <laughs> 제가 사실 많이 웃는 분을 좋아하기 때문에 제가 웃는 것 자체를 워낙 좋아해서. 그쵸, 저는 고양이 집사입니다. 여러분 진짜 오랜만에 방송에서 너무 좋네요. 그쵸, 가가요, 가가. 두 글자. No, 가 길게 쓰시면 안 돼요. 두 글자. 가, 가. 오케이. 아, 이 오케이. 정욱이 형한테 맞들려가지고 계속 정욱이 형 말투를 따라하게 되네. 아, 여러분 잘 지내셨죠? 이제 저는 또 마저 연습을 하러 가봐야 돼서 한국 투포유 너무 보고 싶죠. 외국 투포유 분들도 너무 보고 싶고. <laughs> 그러면 제가 아까 했던 말 잊지 마시고 저는 이만 다음에 또 세 번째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laughs> 너무 오랜만에 봐서 가기 싫다. 하지만 다음에도 기회가 있으니까. 안녕. 육회 먹으러 가야지.